자, 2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올해가 가기 전 반드시 마무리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요. 정부에서 무료로 지원하고 있지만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하지 않는다면 과태료가 부과될 뿐 아니라 정부에서의 지원도 일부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건강검진 대상은 상시근로자가 있는 모든 사업장이 대상으로 직장가입자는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일반가입자나 지역가입자분들은 과태료는 없습니다. 12월 31일까지 급여를 받는 근로자는 반드시 건강검진을 받아야 하는데요. 사무직은 2년에 한 번, 비사무직은 1년에 한 번 실시해야 합니다. 2020년부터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 개정되면서 건강검진을 받지 않을 경우 2배가 상향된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었는데요. 건강검진을 시행하지 않은 사업주에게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고 개인에게는 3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하게 됩니다. 사업주에게 부과되는 1,000만 원의 과태료는 고의로 검사를 시행하지 않은 사업주에게 부과되며 실제 사업주에게 부과되는 과태료는 5년간 위반 횟수에 따라 1회는 10만 원, 2회는 20만 원, 3회는 30만 원이 부과되게 됩니다. 그럼 건강검진을 받지 않고 암에 걸리면 지원을 받지 못할까요? 보건복지부가 권장하는 국가암검진을 받지 않았더라도 암에 걸릴 경우 급여에 해당되는 치료비는 전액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보건소에서 의료비 일부를 지원해주는 암 환자 의료비 지원 혜택은 받지 못하게 됩니다. 6대 암 검진 중 자궁경부암은 만 20세 이상 여성을 대상으로 증상이 없어도 2년마다 자궁경부 세포검사를 받게 되며 위암과 유방암은 만 40세 이상부터 2년마다 한 번씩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간암은 만 40세 이상 간염보균자 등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6개월에 한 번씩 검사받을 수 있습니다. 대장암은 만 50세 이상부터 1년마다 분변 잠혈 검사를 받게 되며 폐암은 만 54세 이상부터 74세까지 폐암 발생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2년마다 흉부 CT 검사를 받습니다. 건강검진과 관련하여 자세한 문의는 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문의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아직 검진을 받지 않으셨다면 반드시 확인하시고 검사 받으시길 바랄게요.